안녕하십니까, 송숲입니다. 여기는 키르기스탄의 카라콜이라는 곳입니다. 비슈케크에서 원래는 촐폰알타라는 곳에서 내리려고 했는데 깜빡 잠들어가지고 여기 카라콜에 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고 호스텔에서 하룻밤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저것 정보를 찾아봤는데 여기 카라콜은 트레킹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2박 3일 트레킹을 하려고 하는데 좀 자신이 없는 거예요. 제가 2박 3일 동안 트레킹을 할 수 있을까? 이 무거운 배낭을 메고 하는 생각에 이제 예행 연습, 트레킹을 하고는 싶은데 예행 연습을 하러 저기 앞에 있는 산 보이시나요? 저기 산에 가서 하룻밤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캠핑을 하고 다시 호스텔에 가서 재정비를 한 뒤에 그 다음 날에 2박 3일 트레킹을 하려고 합니다. 트레킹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다고는 해서 그냥 한번 여기까지 왔는데 트레킹 명소인데 그리고 너무너무 예쁘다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르막길 시작. 저리 비키라 소들아. 에? 이게 오줌 싼 것 봐. 와, 뿔보소. 안녕. 달려들면 죽는다 너. 어? 와우. <laughs> 완전 멋있어. 나도 말 타고 싶다. 말 타고 올라가고 싶다. South Korea, Korea, Korea. 아, 코리아. 어? Yes. 와, 기가 막히네 풍경 씨. <laughs> 혼나는 중. 조금만 올라가다 좀 쉬어야겠다. 진짜 너무 힘들다. 와, 빡시네 역시. 아, 똥 밟았어. 똥 밟았어. 소똥. 아, 이 그늘에서 좀 쉬어야겠다. 아, 다시 출발. 이제 여기부터는 그늘이 없기 때문에 조금 햇빛이 따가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걸어가 봐야지.
와, 보이시나요? 요게 다 산입니다, 산. 여기는 이제 마을, 도시, 카라콜 도시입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서 뒤로 걷는 줄 보면서 가게. 여기 언덕이 보이십니까? 계속 올라야 돼, 계속. 이제 여기서 저는 이제 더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하룻밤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오, 아, 너무 예뻐했어. 오, 와, 소똥. 아유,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나를 바라보는 그대를. 저기 야생말들이 보이네요. 저기 앞에서 알짱거리면 호되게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멀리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기 자네 저기. <laughs> 아이 귀여워. 너 여기 홀로, 여기 왜 홀로 있냐 여기 왜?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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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그냥. 근데 원래 여기가 트레킹 코스가 아니고 그냥 여기 그냥 언덕? 언덕? 산인데 언덕이라고 해야 되나 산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트레킹 코스는 아닙니다. 저기 저 말고 또 누가 텐트 친 사람이 있습니다. 아, 신기하다. 저기서 텐트를 치다니. 텐트는 여기서 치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텐트 이제 배낭이랑 안에 넣어놔야겠죠? 야호! 아, 진짜 뭐야, 저기 있냐? 한참 찾았네. 안녕.
Откуда приехал?
아꾸다?
Ну, а турист знаю.
까레스키, 까레스키.
Корея, да?
야다, 까레야다.
Корея, да, все.
예, 안녕.
А я здесь ночую, вон там.
아, 뉴욕.
Да, я там. <laughs> Этот мой хата.
아,
Вот, эй, видишь, бараны.
와, 뭐야?
Во, во, вместе вот здесь, эй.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Да.
왜 그러지?
<laughs> 아니, I have, 이거 있어, 이거.
Холодно не будет ночью?
내 집 공개, 이거. 나.
Матрас.
괜찮아, 괜찮아.
Этот. Не, ночью холодно уже.
네, 이렇게.
Не, холодно.
아, <laughs> 춥다고? 와, 근데 저게 뭐냐?
И ходим у него.
저게 뭐냐? <laughs> 야, 나.
Арашан, Парашан поехал туда?
어?
Арашан поехал в горы?
네!
Был там?
아니.
Нет, не был, да, еще?
힘들어, 힘들어. <laughs> 힘들어. <laughs> 못 가, 못 가.
<laughs>
<laughs> 아저씨 쉬는 중. 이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깜짝 놀랐네. 이제 밥 먹으려고 딱 준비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오시네. 그리고 저게 뭐냐면, 저 말이야? 저기 다 점점점점점 보이는 게 말이네, 말. 와, 깜짝 놀랐네. 언제 내려왔대야?
Сколько дней уже ты скорее приехал сюда?
5, 5 days, days.
А, 5 дней, да?
야, 다.
А. Корея, Корея.
다. <laughs> Спасибо.
Не за что.
여기, 여기.
Ой.
<laughs> 네.
Спасибо. Эй. На.
네,
На.
이거 뭐야?
Курдюк. Бараний курдюк.
와.
Не.
와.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А? Кушай еще.
곱창맛 난다, 곱창맛. <laughs> 맛있네. 이건 뭐야?
Чай.
짤.
Чай.
Very nice. 와, 맛있네.
Как тебя зовут?
아, 송.
А. Сон?
Yeah, 다.
Сон?
And you?
Нурбек.
누르백.
Нурбек.
누르백.
Нурбек.
와, that nice, yeah. <laughs> 누르백.
Нурбек.
누르백.
Ага.
아, здравствуйте.
<laughs>
<laughs>
Угу.
네. 안녕.
<laughs>
<laughs> 카메라가 신기한 아저씨.
이거 먹을래? 먹다 남은 거긴 한데. 오. 야, 씨 있나, 씨? <laughs> 잘 먹는다. <laughs> 잘 먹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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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이제 없어. 야, 너 되게 따뜻하다. 왜 이렇게 따뜻하냐? 응? <laughs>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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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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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다, 괜찮다. <laughs> 아유, 안 추워? 왜 이렇게 춥냐? 와, 금세 또 여기까지 내려왔네. 빠까.
Я здесь буду, вон там.
아, 오케이, 아니, 저기 있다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저렇게 몰이를 하나 봅니다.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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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싸웠어, 싸웠어. 우와. 정말 어쩌다가 이렇게 유목민 아저씨를 만났는데, 아, 대단하네요. 그럼 이제 저도 제대로 밥을 먹으러 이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라면을 또 여기서 파네요. 불닭볶음면, 삼양라면, 김치라면, 육개장, 여기 마트에서 다 팝니다. 키르기스탄이 한국에서 좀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이런 거 되게 잘 팔리는 것 같아요. 원래 캠핑하면 또 라면 아니겠습니까? 와, 삼양라면 냄새, 와, 죽인다, 와. 와. 밤에 안 춥겠죠? 아까 저 유목민 아저씨는 엄청 춥다고 하던데 밤에. 안 추울 거야. 제가 2박 3일 트레킹 하는 거는 해발 3000m예요. 이 추위 정도는 견뎌야 됩니다. 젠장. 경사진 곳에 텐트를 쳐가지고 자꾸 밑으로 내려갑니다. <laughs> 아우씨, 이거 <laughs> 이거 아우 몰라 씨. 어떻게 되겠지? 아우 아유 진짜 미치겠네. 다음부터는 무조건 평평한 데서 삽니다. 아 이거 제가 너무, 너무 잘못 생각했어요. 이거 완전 계산 미스. 근데 뭐 자야죠 뭐. 또 뭐 이렇게 궁시렁궁시렁 돼도 잘 잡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전 잘게요. 밤에 추워가지고 잠을 못 잤네. 근데 지금은 너무 덥습니다. 보이십니까? 계속 미끄러져가지고 이렇게 잤습니다. 이렇게. 아, 기가 막히네. 이거 보려고 일부러 텐트를 이렇게 친 건데 잠을 제대로 못 잤으니. 하지만 너무 좋습니다. 이제 텐트 정리하고 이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른 가야 될 것 같아요. 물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 우리 유목민 아저씨 텐트 또 일하러 가셨겠죠? 아저씨! 텐트 좋은 거네. 여기서 지낸다고 합니다. 아무도 없네? 12인실 5,500원. 여기서 아무거나 쓰면 되겠지? 어떤 거 쓸까나. 아, 나른하네요. 뭐 알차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비록 되게 피곤하고 빨래를 많이 해야 될 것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매우 소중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 거고, 네, 다음 영상에서는 2박 3일 트레킹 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